안녕하세요. 2025년 6월 3일 화요일 오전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은 미국, 한국, 중국, 홍콩 등 지역별로 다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한국 증시는 대선 기대감과 외국인 매수세로 소폭 상승했고, 미국은 제조업 지표 부진과 관세 이슈로 약세였습니다. 중국과 홍콩은 무역 및 정치적 긴장으로 하락세를 지속했습니다. 핵심 거시경제 지표로는 미국의 관세 이슈, 미중 통화 협상 가능성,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불확실성, 그리고 한국의 제조업 PMI 부진 및 M2 증가 추세가 주목됩니다. 정책적으로는 대선 전 배당 소득세 논란과 AI 산업 및 IT 투자 육성 공약이 주요 변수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S&P 500, 나스닥, 다우존스 등 주요 지수가 제조업 지표와 관세 우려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현재 미국 내에서는 명확한 매수 추천 섹터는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 제롬 파월 의장 사임 루머는 근거 없는 소문으로 이미 해소되었으니 거시경제 데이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단기적으로는 무역 마찰과 지정학적 리스크로 불확실성이 크지만 중기적으로는 금리 동결 가능성을 고려할 때 점진적인 회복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진입 타이밍은 신중해야 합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코스피가 2700선 지지를 중심으로 보합세를 보인 반면 코스닥은 상승 종목 비율이 높아 상대적으로 강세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견조한 모습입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의 관망세 속에서 기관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포착되었고 대선 전 기대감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매수 추천 섹터로는 반도체, 특히 SK하이닉스, 조선, 바이오헬스인 알테오젠, 엔터테인먼트, JYP, YG 등 통신장비가 있습니다. 5월 수출 데이터 호조와 수급이 그 근거입니다. 한편 금융주는 배당소득세 폐지 논란으로 하락 압력을 받고 있으며 2차전지 분야는 기관 매도세로 당장 진입을 보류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대선 전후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있지만 중기적으로는 대선 결과에 따른 정책 변화와 수출 호조에 힘입어 긍정적인 재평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번 보고서에서 구체적인 데이터가 부족하여 투자 전략을 제시하기 어렵습니다. 향후 글로벌 규제나 on-chain 데이터를 통한 추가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 전략을 제안합니다. 미국 증시는 불확실성으로 인해 구체적인 매수 추천을 보류하고 경제지표 개선 및 관세, 지정학 리스크 완화 신호 시 재진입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한국 증시에서는 반도체, 조선, 바이오헬스, 엔터테인먼트, 통신장비 외에도 카지노, 화장품, AI 관련 소프트웨어주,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등이 유망합니다.
금융주와 2차전지의 경우 정부 정책 명확화와 기관 매도세 약화 시 재진입을 고려하세요. 리스크 관리 방향으로 한국 증시 코스피 2700선 하회 등 주요 지지선 이탈 시 손절을 고려하시고 시장 변동 시 포트폴리오 재조정 및 현금 비중 20% 내외를 유지하는 헤지 전략을 추천합니다. 결론적으로 앞으로 한 주간 미국 무역 및 지정학 이슈, 한국 대선 전후 변동성 등으로 시장의 단기 변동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유망한 투자 기회 세 가지는 한국의 반도체 섹터, 엔터테인먼트 및 휴양 섹터, 그리고 AI 관련 소프트웨어주입니다. 주의해야 할 리스크로는 미국의 관세 및 지정학적 불안, 한국 대선 전 불확실성, 금융주의 배당소득세 논란, 그리고 중국 및 홍콩 증시 부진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AI가 작성한 것이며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